아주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어디 네 영혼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뭐야, 뭐야, 딜이 왜 이러냐?
예. 나이스, 나이스. 파봐. 어, 근데 이 정도면, 어, 진짜 해방캐 무조건 깨실 것 같은데. 엄청 센데요?
<laughs> 네.
와, 잘 펴시고. 와, 대박이다.
오, 앱솔목인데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와, 세다.
아, 저 확정낫이 진짜 아파요.
네, 그쵸. 저, 저, 저 낫이 이 패 때는 없어요. 근데.
맞아요. 하, 그래서 좀 나은 건.
그렇게 이제 해방캐 할 때 좋게. 파봐. 어, 나이스. 관계, 관계 발생.
오, 이게 맞아? 안 맞지?
피 빠시고, 오케이. 아, 한 번 더 풀 수 있어요. 아직 시간 있어요.
네. 하나 미리 맞아놓을게요.
오케이. 사십 초 전. 납빼기 사십 초 전.
이거 맞고, 재단이 이럴, 이럴 수도 있음. 줄 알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일부, 일부러 노린 거예요.
차에 멀리 떨어져. 오케이. 맞고, 맞고, 바로. 오케이.
존버.
오케이. 십오 초. 납빼기 십오 초. 존버하시면 돼요.
네.
어, 엄청. 왔어요. 나이스. 파바. 나이스. 납빼기 와요.
오케이.
이십사 분 사십이 초.
거의 삼 분에, 어, 삼 분에 거의 반피씩 딴다고 가정해서 보면, 와, 이거 깨겠다. 대박.
소름 돋는 건 멀티샷이 저보다 세요. <laughs>
어, 티샤님 진, 진힐라 깨셨던 것 같거든요.
멀티샷, 네.
저는 못 봤지만.
네, 걔는 확정이에요.
네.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어, 멀티샤님 근데 진짜 멀티샤님 손으로 깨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
제가 봐도 손으로 깼을 것 같아요, 걔는. 손이 좋아가지고 애가.
네. 오케이.
잘 끼고.
일단 메이플 종료했습니다.
네.
오케이.
어, 잠깐만, 야, 안 돼.
오케이. 아직 시간 있어요. 아직 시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버프창 엄청 길다.
조금 왜 풀렸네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타봐. 찍. 와, 저 저렇게 피할 수 있구나. 와.
네, 저거 타이밍 잘 맞춰.
타봐 쏠 때? 오케이. 사십 초, 사십 초 남았어요. 한 번 더 풀 수 있으면 풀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맞출게요.
맞아 놓으세요. 네, 오케이.
두 개까지 맞아놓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안개 발생.
오케이.
잠업 소환. 십오 초.
십오 초 남았어요? 풀어야겠네.
네, 십오 초 남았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존버. 십 초. 와, 나이스. 와, 뱀애가 저게 좋구나.
네. 무빙이 꽤 스타일리시해요.
파봐. 이 초.
아, 맞았다.
일.
씨.
가비. 이십이 분 십 초.
네.
찍. 해도 안 빠졌어요.
맞아야겠네.
아직 해도 있어요.
네.
한 개는 솔직히 날려도 괜찮아요. 네 개가 이제 안전컷이라서.
맞아요. 잠시만요.
사실 이게 한 번 실수는 괜찮은데 두 번 실수부터가 좀 네, 위험해져서. 왔어요, 힐라? 오케이. 발표해요. 다시 나올 거예요, 재단. 나왔어요?
오케이, nice. Bind 돌았어요. 쿨 돌았어요, bind. 오케이.
아, 네. 다음 극딜 일 분 극딜 때 쓸게요.
오케이, 좋아요. 잠업소 가운데. 오케이, 씁니다. 찍. 오케이, 파바. 와, 저 밑에 진짜 사기다. 와.
네, 맞아요.
파바. 이십이 분 십 초.
오케이.
찍.
이런 맞아요. 조금이라도 타이밍 원하면 안 돼.
네, 일 분 남았어요. 아직 시간 있어요.
네.
파바.
맞아야겠다.
오케이. 공격하면서 맞는 거 좋아요. 파바. 오케이, 사십 초.
이십이 분 십 초? 오케이.
네, 이십 분 십 초, 오십 초 남았어요. 오십 초. 오케이. 찍. 와. 삼십 초.
좀 뭐 해야겠다.
안 맞아도 돼요, 네. 존버하셔도 돼요. 십, 이십 초. 잠업들만 일단 자, 어디서 잘 짤 하느냐가 중요해요. 욕망의 헌신. 파바. 오케이. 십 초. 찍. 파바. 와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맞출게요.
오케이, 맞으세요. 풀고 가죠.
네.
도망 도망, 오케이. 맞으시면 돼. 오케이. 밟혀서 기다려. 나올 거예요. 아, 왼쪽에 있나? 왼쪽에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파바 유도시키고 바로 가서 푸세요. 십구 분 삼십팔 초. 파바.
음,
파바. 십구 분 삼십팔 초. 왔어요? 오케이, bind, nice. 와, 베네극디 진짜 무섭다. 와. 와, 대박이다. 파바. 아, 파바 아니에요. 잠업소. 파바.
발표요.
발표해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발표해요.
발표요.
아, 괜찮아요, 아직. 아직은 괜찮아요. 이거 계속 가운데 나오네.
어우, 왜 계속 공간 나오는 거야?
오, 위험했다.
네, 일부러 비세컨 했어요.
오, 다행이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봐봐. 이 페 진입.
네.
이 페이지.
몇 분 몇 초죠?
십구 분 삼십팔 초. 얼마 안 남았어요. 오십 초 이제 남았어.
네.
보라. 오케이. 봐봐. 이건 세 줄만 까면 아마 해, 이거 이기는 거라서요, 사실.
맞아요.
오케이. 이거 일찍 올 수도 있어요. 이거 일찍 올 수도 있거든요.
네.
일단 빨리 지금 맞아서 푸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존버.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십구 분 삼십팔 초긴 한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어, 왔네요. 다행이다. 다음, 다음 납대기 시간 십칠 분 오, 십칠 분 오 초.
네.
와. 어, 저 잠깐 화장실 좀.
아, 네. 십칠 분 오.
나올게요. 아, 복귀, 복귀. 십칠 분 오 초.
하, 슬슬 풀 준비 해주셔야 돼요.
네.
파바. 칠 분 오 초.
맞고.
오케이. 다시 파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최적의 타이밍.
존버.
됐어, 존버. 아, 파란. 오, 나이스. 잘 피하셨어요.
네.
와, 근데 진짜 곡은?
엄마 빼고는 그래도 나름 괜찮죠?
어, 잘하시는데요? 초록. Ethereal.
네.
Nice.
째자.
보라.
나이스.
오, 씹혔다. 씹혔다. 나이스. 다음 시간은 예상 시간은 일단 십사 분 십 맞나? 십사 분 아닌가? 잠깐만요. 이게 다음 예상 시간은 십사 분 삼십오 초에서 사십오 초 사이입니다.
네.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제가 계산 틀리게 할 수도 있어서 일단 예상 시간인데 저도
네. 십사 분.
십사 분 삼십오 초에서 사십, 사십오 초 사이? 네. 초록, 곡은 이렇게, 어, 잘 피하십니다.
오케이.
좋아요. 보라. 쉘터 있어요? 쉘터 있으면 잠옷 쪽에 까셔도 돼요.
아니요, 일부러 안 썼어요. 극딜 때만 써야 돼.
오케이. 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 다행이다. 풀었어요. 오케이. 해도 살아있어요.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와. 십사 분. 전 이거 보고 바로 침대에서 누우려고요. 휴대폰 안 보고 바로 잘 거예요. <laughs> 너무 빡 집중했어.
알겠습니다. 봐, 봐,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케이, 곡은. 봐봐. 와, 뱀의 진짜 사기다, 와.
<laughs> 딜이 약해서 그렇지 되게 좋아요. 일단 맞을게요, 이거. 아, 맞, 맞힐까? 맞는 게 낫겠지.
맞을 거면 빨리 맞으세요. 맞고 빨리, 빨리 맞고 빨리 푸셔야 돼요.
오케이.
힐라 유인하고, 오케이. 오케이, 존버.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존버 때리면 돼요. 네, 이제 올 거예요.
네.
곡은. 오케이. 곡은.
초밥이면, 초밥이면 에테.
오케이.
스탑. 오케이. 이제 올 거예요. 봐봐. 오케이. 오, 잠업선. 나이스. 와, 좀, 아, 늦게 왔네. 오케이. 어, 다음 납빼기 시간은, 어, 좀 줄어들고 있네. 이거 애매하는데, 그럼. 한, 일단 예상 시간은 십일 분, 십일 분 한 오십 초에서, 네, 십이 분? 그 정도?
오케이.
일단. 일단 십일 분 오십 초로 알고 있으세요.
네.
틀릴 수도 있어서 이게.
아, 어긋나네.
지금 딜 많이 넣으셔서. 일단 모래시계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파편. 오케이. 아, 뱀에가 초합. 오케이, 초록. 곡은. 나이스. 가봐. 와. 파란.
나이스.
힐 나올, 힐 나올 거예요.
네.
오케이. 나이스. 피 빠시고.
하나 미리 맞아놓을게요.
네.
십 분 몇 초예요?
이거 원래 십일 분 오십 초였는데 이거 좀 빨리 올 것 같아요.
네, 제가 봐도.
한 예상 십이, 십이 분 한 이십 초, 삼십 초 사이에 올 것 같아요. 저거 풀고 존버 때려야 돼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파란. 나이스. 존버. 십이 분 이십 초에서 한 삼십 초 사이 있다. 보라. 파란. 오, 나이스. 다행이다. 와, 좀, 와, 사이 왔네. 그러면 다음 납빼기 시간은
리레 날라갔네.
십 분, 십 분, 십 분 십 초? 일단 예상 시간은요.
네.
일단 모래시계도 같이 보셔야 돼요. 네, 저도 틀릴 수 있어서 이게.
오케이.
아, 잠못. 어, 다크 제네시스, 와.
와. 천천히. 초록? 에테리아.
에테가 없어요.
초록?
아, 이거 맞았다.
아이고, 까비. 해도 맞았어요.
밟혔다.
해도가 빠졌어요. 괜찮아요. 해도가 어차피 오래 갔었으니까 좋았어요. 오케이.
에테가 없었어요, 방금은. 아,
음, 아니, 괜찮아요. 해도가 있었어요. 다행. 해도 커버가 있어서. 파란.
평딜 좀 해야겠네. 날라가야겠다.
십 분대, 십 분대 진입했어요.
네.
예상 시간은 십 분 십 초. 근데 일찍 올 것 같아요, 이번에도. 맞으시고, 오케이. 히라 올 거예요. 오케이. 존버. 존버 때리시면 돼요. 복은. 나이스. 십 분 한 이십 초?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려나? 아니, 더 빨리 올려나? 보라. 오케이. 와, 빨리 왔네. 팔 분, 팔 분 십 초.
오! 오케이.
다음 예상 시간 팔 분 십 초입니다.
맞출게요.
네. 이게 근데 해방캐, 해방캐에서 이게 좀 빡세서, 와. 결국에는 이거 진힐라도 평딜을 이제 얼마나 넣느냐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뭐였지? 제, 제가 대리 맡겼던 분이 있었는데 바로큰, 바로큰님은 이제 납백이 오시기 전에도 계속 딜을 넣으시더라고요.
네.
와, 대단하세요, 진짜. 수.
음, 음, 음. 삼 패 나이스.
네, 일단 맞아 넣으시고, 오케이. 나이스. 스임이 돌았어요, 쿨. 수. 나이스. 고근. 파란. 고근. 파란. 아, 괜찮아요. 어차피 한번 풀어야 돼요.
네, 맞아요.
파란. 오케이. 삼십 초 전.
할게요, 잠시.
아, 이거 팔 분, 팔 분 십, 팔 분 십오 초? 좀 일찍 올 수 있어요? 파란. 피, 피해복. 팔 분 십오 초인가? 이제 올 거예요.
네.
원래는 처음 생각한 게 팔 분 십 초거든요. 일단 처음 예상 시간이.
네.
아닌가? 팔 분 십 초가 맞나? 아, 팔 분 십 초 맞다.
어, 이거.
와, 씨, 순간적이야. 다음 시간 육 분 오 초. 육 분 오 초입니다. 다음 시간은. 보라.
어, 잠깐만.
어. 와, 위험했다. 어, 위험했어. 곡은. 파란 바인드. 더. 빠지는 거 좋은 선. 파란 바인드. 고건. 나이스. 고건. 고건. 파란 바인드. 봐봐. 고건. 파란 바인드.
아이고, 맞겠다.
파란 바인드. 안개. 왼쪽에 안개. 초록. 나이스. 왔어요? 초록. 와, 계속 빠져야
아, 이게 맞네.
어, 발, 발표, 발표.
안 돼!
초록, 초록. 오케이. 천천히. 보라.
아! 괜찮아요.
푸셔야 돼요.
혼자 잡을게요.
이십오 초. 납백이 올 거예요. 이십 초. 이십 초 전.
네. 아, 마지막에.
십 초 전. 수 조심. 오케이. 수 짤샷. 하나 더, 한 마리 더. 어, 좀 일찍 왔다. 사 분 오십칠 초. 네, bind nice. 좋아요. 아, 일찍 왔었지. 아, 삼 분 오십칠 초? 삼 분 오십칠 초?
보라가시. 삼 분 오십칠 초. 고근. 파란 바인드. 나이스. 잠목소환. 올 거예요, 이제. 왔어요? 오케이.
아, 이게 맞네. 아, 괜찮아, 괜찮아.
보라. 어, 천천히 하세요. 파란 바인드.
아, 바로 한 대 더 맞을게요.
바로 푸세요. 네, 바로 푸셔야 돼요.
네. 풀었어요.
오케이, 존버. 뭐 하셔야 돼요? 좋아요. 초록. 어, 위치 좋아요. 파란. 나이스.
오우야!
와, 다행이다. 나이스.
이건 솔직히
와, 위험했다. 파란 바인드. 저 삼 분 오십 초 남았는데 사 패 진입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깬 건데.
네, 아마 갈 것 같아요. 극딜이 한번 남았어요.
다음 납배기는 일 분 오십, 일단 예상 시간은 일단 이 분 십 초, 이 분 십 초기, 아, 이 분 십 초 너무 짧다. 일 분 오십팔 초? 일단 초록. 고근. 수호 조심하시고요.
오지마!
오케이, 나이스. 짤. 파란. 파란. 나이스. 타. 잠목소환.
오케이. 슬슬, 슬슬 준비하셔야 돼요.
네.
오케이.
어, 야.
밟히고 일단. 오케이. 존버. 파란. 나이스. 고근. 올 거예요. 보라. 파란. 나이스. 와. 이제 납빼기는 저거 일 분 오십사 초 오기 전에 납빼기 안 올 거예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삼십 초 뒤에 마지막 극딜 넣으면 끝난다.
초록.
근데 맞아줘야 되는데.
고근. 파란. 초록.
어, 이게 맞네.
파란.
어, 이겼다. 내가 이겼다.
예, bind cool 돌았어요. 오케이.
네.
와. 삼십 초 전. 돌아가시. 고근. 보라.
아! 어, 이거 깼다. 깼다. 깼다.
못 풀어요. 네, 어차피 못 풀어요.
아, 깼어.
와.
아, 이건 깼다고 봐도 되겠다.
이거 사 패, 이건 깬 거나, 네, 맞.
예.